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포팍스 알바 한 개 있는데 에, 얘부터 제가 소개할게요. 이렇게 잎이 계단 계단처럼 예쁘게 생겼어요. 포팍스 알바. 이렇게 얘는 옆에서 쭉 올라왔는데 새촉이 이렇게 쭉쭉 올라오죠. 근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꽃이 연두색이에요. 수태에 심어져 있는데 사만 이천 원입니다. 포팍스 알바 잘 없어요. 가끔씩 있는 난입니다. 이렇게 약간 층계층계 되어 있죠. 잎이. 포팍스 알바이고요. 사만 이천 원입니다. 한 개 있어요. 그리고 응팡을 오늘 제가 보여드리려 하는데, 응팡 이렇게 작은 분에 이렇게 있는 얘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응팡 노란 꽃이 흘러내리는데 사진을 넣을게요. 이렇게 응팡이고, 어, 분에 있는 거 여기 두 개 더 있는데요. 어, 얘는 저쪽에 한 개 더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응팡 얘는 삼만 팔천 원입니다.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두 개 있어요. 얘는 두 개 이렇게 있고요. 응팡 분에 분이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죠. 멀리서 보면 작은 분이랑 차이가 좀 납니다. 많이 나요. 그리고 얘는 이제 삼만 팔천 원이고요. 굴피부작 응팡이에요. 굴피에서 오래 살았어요. 이렇게 육만 오천 원입니다. 응팡. 이렇게 잎이 이렇게 생겼고요. 꽃이 진짜 예쁘죠. 찐노랑입니다. 아, 향도 너무 좋고요. 여기 굴피 부자가 몇 개 있어요. 얘도 굴피 부작이 요즘 응팡이 덜 나오던데 잘 안 나와요. 얘는 목부작입니다. 목부작에 제가 저한테서 와서 촉이 두 개 나왔어요. 얘랑 이쪽에 촉이 나왔습니다. 네, 얘도 육만 오천 원이고요. 굴피 부작이랑 목부작 있고요. 어, 얘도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뿌리가 이렇게 붙었고요. 굴피 부작 엉팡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 차밍 누비 어, 분에 몇 개 있는데 이렇게 새촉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만 원입니다. 차밍 누비는 찐보라 찐분홍 꽃입니다. 이렇게 얘는 지금 한타지가 꽃이 떨어져서 이런데 같이 옆에 뒀더니 새촉이 얘도 나오고 있습니다.
저쪽에 몇 개 있어요. 더 있고, 차밍 루비 찐분홍 꽃이고요. 어, 이만 원입니다. 어, 얘는 명찰이 없네. 그리고 덴드로비움 슬라웨시 이렇게 어, 얘는 꽃이 지금 찐 보라색으로 질려고 하고 있어요. 네, 여기 새로 이렇게 몽우리가 있어요. 여기서 더 커지면서 찐 보라로 되나 봐요. 그리고 촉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토분에 완전 단단하게 심어져 있어요. 슬라웨시 새 촉도 나오고 있고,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얘는, 얘는 꽃색이 연분홍인가 봐요. 연보라인가 연분홍, 이렇게 꽃이 단단한데 어, 촉수는 얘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슬라웨시 덴드로비움인데 팔만 원인데 제가 칠만 오천 원에 드리려고 합니다. 슬라웨시 칠만 오천 원이에요. 어, 덴드로비움. 그리고 산드라 하나 있습니다. 이제 하나 남았어요. 산드라. 이렇게 산드레이라고 적혔는데 산드라예요. 여기 꽃몽우리가 이렇고요. 어, 이렇게 덴드로비움 키가 꽤 있습니다. 어, 산드라는 칠만 원입니다. 한 개 있습니다. 산드라 한 개 있고, 이렇게 해서 오늘 엉팡이랑 아, 얘네들 보여드렸습니다. 아, 여기 긴기아 쓰리 이렇게 있고요. 어, 여기 포켓너브, 포켓너브가 꽃이 가득 맺어, 큰 분에, 조금 큰 분에 가득 맺었습니다. 포켓너브 얘는 사만 이천 원 있고요. 얘는 쓰리, 긴기아 쓰리 이만 팔천 원입니다. 아, 저쪽에 뭐 여러가지 많이 있는데, 아, 일단 오늘은 엉팡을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감사합니다.